가보자고, 뒤집어 보자고. 다 낀 거 나도 나도 내 내 한계를 몰라. 자, 열두 개 템 보이시나요? 아니 하나씩 살라 그랬는데 그거 막 안 된대. 그래서 <laughs> 그냥 내가 다 사고서 하나씩 해방하는 걸로. 어? 봉인 하나 정도만 더 풀까?
지금 벌써 해방해버리면 몸이 버티질 못해. 효니야 니가 참어.
알았어, 나 참을게. 근데 보스 하나 잡아야겠어. 문 열어. 여기다 끼라는 거겠지? 아까 그거 준 걸? 응, 무적. 저 레이저 딱 봐도 맞으면 안 되게 생겼죠? 어, 뭐야! 어, 어, 나 집혔어. 잠깐만. 어, 집혀, 집혀. 두 배는 뭐야? 두 배 이벤트인가? 이거 내가 봤을 때 뭔지는 대충은 알 것 같거든? 이거 내가 막아야 되는구나. 아씨. 내가 저 레이저를 막아서 둘이 뭉치는 걸 막아야 되나 보네. 맞을만해. 맞아, 맞아, 맞아. 어? 아, 맞을만 하면 안 돼. 자, 여기서 막아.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그렇지, 안 죽지 이러면. 뭐야 이건 또. 십, 구, 팔, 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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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노 나노. 아 뭐야! 아니, 아 진짜 제발. 아, 아, 어. 아니 인형 뽑기 돌겠네. 잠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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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자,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 뭐야! 아니 아니 막아야 되는데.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아 인형 뽑기 아씨. 아 잠깐 내려가지 마 제발 당연아.
요.
아 너무 아프다 진짜 너무 아프다. 아 미친. 아, 아 너무 아픕니다. 아!
그냥 딜쟁으로 가시죠.
아 뭐래. 깰 수 있어요. 패턴 보면서 피할 줄도 알아야지. 이거 그렇게 딜진으로 깨면 다음 건 어떻게 깰 건데. 으악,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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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나 그리고 방법 알았어. 여기 막아야 돼. 저거는 못 막아. 저 벌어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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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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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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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없어, 없어. 다행이다. 피, 피지컬 피했어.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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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일단, 일단 뭐 나.
열두 시 보고 봉인.
아니 언제 스킬 쓸 수 있어? 아 진짜.
아니 저 곱박이 이를 먹어야 되는 거 맞거든? 근데 문제는 저걸 먹는 법을 모르겠어. 다시 다시 침착하게. 이걸 아 먹을 수 있구나. Z키 눌러서. 아. 어 점프! 아! 아 이제 알았어. 오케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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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응 무적.
배우고 보스 패턴 안 배우고 일단 갖고 보는 게 낭만이긴 해.
아 진짜! 아 다 했는데. 아, 아 이제 알았어. 이제 진짜 깨 이번엔 깨겠죠? 딱 느낌 오죠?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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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 먹어 물려 먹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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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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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또 왜 이래 또 뭔데? 아 잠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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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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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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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언제 풀려 기절? 먹어 먹어 먹어. 아홉 시간 아홉 시간 아홉 시간 아홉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뭔데 이게? 준내게 먹는 중. 저기에 이 초 됐을 때 백 퍼센트가 되면 내가 이기나? 어 뭐야? 어? 뭐야 왜 피가 어? 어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아 좀 그만하라고. 아
와, 추리 요소에 액션 요소까지 메이플 이거 완전 백미 아님.
어, 아 진짜 아니 이게 왜 아까 그 뭐지? 저 상황일 때 당황하지 않고 어떤 느낌인지 좀 보자. 그 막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었어 방금. 패턴을 좀 봐야 될 것 같아. 이거 봐. 아 이거 그거네. 쟤 맞춰서 비슷하게 해야 속박이 삼 초 정도 걸리고 그런가 보네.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너무 적어도 안 되네. 멍청한 녀석. 아 뭔데 이게 뭔데 도대체 이게. 자 여기서 오십을 먹어. 일 퍼센트? 아 체력 일 퍼센트 차는구나. 저게 가야 두 개가. 됐어. 이러면 딱 일 퍼센트 찰 것 같은데? 어 아니네? 아 뭐야? 아니 이게 아니야? 영 퍼센트에다 갖다 놔야 되나? 일 퍼센트는 사실 페이크였던 거고 영, 영, 영에다가 아 진짜 쇼를 해라 진짜. 아 일에다 갖다 놨잖아. 일에다 갖다 놨는데 왜 백 퍼센트 찼지? 영 퍼센트에다 갖다 놔야 되나? 아니 저 마지막 거를 모르겠네. 아니면 이 상태로 만들어야 되나? 이 시계를 외워야 되나? 저 시계를 외우고서 저걸 그대로 해야 되나? 아 체력 채울 확률이 일 퍼센트인가? 영 퍼센트에 갖다 놔야 되는데 일 퍼센트로. 아 이제 진짜 알았어? 근데 막 싸, 저런 거 할 때 이제 싸잡아서 뭘 할 때 있잖아. 그냥, 그냥 그 사람이 눈 없앤 거예요. 너무 그 뭐 이거 하는 사람들 수준 뭐 이럴 수가 이럴 필요가 없어. 아 진짜.
다시! 집중해. 너 지금 너무 안일하게 게임해, 백상현. 맞아. 맞고 물약 먹어. 한 대는 맞아도 되더라고. 아, 물약 물약 물약. 오! 야, 다른 애들은 무적기 몇 개 없어? 아니, 막 두세 개 없냐? 나는 왜 하나밖에 없냐, 무적기. 아,
팔라딘은 무려 삼십 초 무적기가 있다.
삼십 초 무적이요? 아니, 또라이인데 그건? 너무 사기 아니야?
프로게이머 티에이치 따프레임 실드이자 디아블로다 대한민국 일 위 도적 배상현 십일 탑 월퍼클 도전 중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어차피 티나도 안 먹는데 아오피시치.
영, 영. 아, 너무 많이 먹었잖아. 십? 아, 왜 안 움직여? 아, 제발. 아, 뭐해! 아, 제발. 그만해. 아, 뭐야! 왜? 아니, 뭐지? 아니, 아. 아니, 용 만들다가 시간이.
이 새낀 그냥 인게임 공지 같은 거 안 읽음.
너는 내가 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 안 읽어!
진짜 오늘따라 대박.
어, 이거 뭐야? 어, 저거 뭐냐? 잠깐만, 일단 삼십, 삼십 들어가고. 어? 저기서? 아니, 먹었는데 왜. 아.
절대 bind로 패턴 넘어갈.
어! 아! 백을 눌러야 되나? 아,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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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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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지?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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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백을 지워야 되는구나! 아, 아, 백을 지워야 되는구나! 아, 진짜. 아, 내 영을 지우는 게 아니라 백을 지워야.
한잔해.
또 해! 포기하지 마! 나 세 판 남았어. 나 아직 세 복수 남았어. 아, 진짜 이제 알았네. 아. 아, 저걸 먹으면은 끝난다가 아니라 마지막에 저거 하고서 남는 체력이 저거구나.
백상현 우승.
백 퍼센트를 다 지우면 되네, 그러면. 아, 진짜 내, 아, 멍청인가? 아, 이제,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아니, 근데 이거 처음 하는 사람들은 패턴 아는 거 너무 힘들었겠는데요? 아, 알고서 보니까 웃긴 거지. 처음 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오케이, yes baby. 으쩔. 자자자, 자자자자. 아, 꺼져 좀! 제발! 하지마, 하지마. 아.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아, 의미 없다고! 아, 하지마!
저 하나 추리를 못하는데.
하지마! 아, 진짜 하지마! 하지마! 시간 없어, 진짜! 두 시간, 두 시간. 아, 꺼져, 진짜! 진짜 시간 없어, 진짜 시간 없어! 두 시간, 두 시간짜리! 두 시간짜리! 아!
아, 조졌다 이거.
메이플 보스는 좀 쉬운 것 같은데.
빨리 해! 빨리 해! 아, 진짜 그만해! 이거 스턴 뭐야! 아니 진짜. 아, 뭐야! 언제 풀려! 언제! 아, 이거 언제까지 풀리는데 이거 뭐야? 아니 왜 이래? 이거. 아씨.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미안해, 진짜 미안해. 제발 제발. 아, 제발 진짜 제발 제발. 아, 내 환장하네. 진짜 점프도 진짜 미칠 것 같아 진짜. 아, 죽은 거는 한 번밖에 안 죽었어. 다시. 아, 미안해 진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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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공격력 공격력 공격 공격력 공격력 공격 공격 공격. 아, 야, 바닥에 저거 했는데 어? 어떻게 저걸 막아줘. 와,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뭐해. 아니, 아, 아 잠깐만. 아, 아, 저 바닥은 조심하라고.
고마워요.
아, 뭐해! 제발, 제발, 집중해! 집중해! 어, 어, 어! 매너 해라, 진짜. 아, 네, 제발, 제발, 제발. 어, 어! 호박이, 호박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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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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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에바야. 아, 진짜. 이거 억까죠? 제가 실수로 눌렀어요. 누르면 안 되는데. 바닥 저렇게 깔리고 저거 둘이 합쳐버리면 그때 무적 써야 되거든? 실수. 난 지금 십 퍼센트도 싫어. 십 퍼센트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그냥 줘, 줘, 줘. 사수해. 어, 아, 잠깐만! 어. 아, 바닥, 아, 그냥 무적 쓸걸. 가! 어, 뭐야! 어, 제발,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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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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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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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지 마, 만나지 마, 만나지 마, 만나지 마. 어. 아, 제발 이거 하지 마. 제발, 제발 에너지파 좀 하지 마, 제발. 어, 어, 아! 아, 진짜 미친 게임. 아, 아, 뭐야 이 phase. 아, 진짜. 한몫 한몫 소중해. 너 아까 이길 수 있었는데 무적기 그냥 딜딸 치겠다고 남발한 거, 그거 네 실수야.
이 집 얼마나 맛집이길래 밥을 서른 공기를 리필해서 먹고 있는 건가요?
아, 빨리 지나가 그냥. 아, 아, 영 퍼센트잖아. 어! 어! 무적 써 그냥 무적 써.
아니 왜 이렇게 체력이 많아? 왜 이렇게?
이해가 안 되는데 혹시 바닥이 트램펄린인가요? 위로 튀어오르는 걸 주체를 못하네.
아니 이 단 점프밖에 할 수가 없어서 그래. 컷! 와, 내놔! 우승! 씨! 아, 진짜. 그... 하... 하마터면, 아, 나 근데 진짜 하마터면 팔문 개방 할 뻔했어. 살짝 화나서 개방 하나 또 할 뻔했는데 참았어.
정보. 윗점을 바로 쓰지 말고 느리게 쓰면 약간만 위로 점프한다. 윗점 누르는 타이밍마다 위로 점프하는 길이가 달라진다.
아, 그래요? 오? 아니 이거를 계속 몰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했잖아 계속.